오늘도 밖에서 잔다 밖구석티비의 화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신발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제가 정말 이 신발을 또 살 줄은 몰랐습니다. 바로 뉴발란스의 이에로 V7 GTX입니다.
올해는 다른 신발을 신어보려고 했습니다만
고어텍스의 비브람 적용된 신발을 십이만 구천 원에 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할인을 받을 수 있느냐, 그거는 조금 이따 신발을 먼저 살펴본 후에 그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브이 세븐은 이전 버전과 똑같이 뉴발란스의 프레쉬폼, 비브람의 메가그립, 그리고 고어텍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디자인도 달라진 부분은 크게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얘기해보자면, 첫째, 앞꿈치에 적용된 toe flat section의 적용 부위가 브이식스보다 넓어졌습니다. 브이식스는 오래 신으니까 원단이 이렇게 손톱 끝으로 올라오듯이 되더라고요. 브이 세븐에서 개선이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둘째, 발등에 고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용도는 잘 모르겠습니다. 게이터를 걸라는 걸까요?
헌신 안녕!
쿠션은 약간 소프트해진 느낌이 들었는데요. 아마 잔디 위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브이식스의 연장선에 있는 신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할인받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이엔비 어플을 설치해 주세요. 그리고 어플을 실행해 주세요. 아래쪽 메뉴바에 마이를 터치해 줍니다. 화면을 조금 내려주면 포인트 적립이 있는데 이걸 눌러주세요. 제일 위에 있는 출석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체크가 되고 오십 점이 적립됩니다. 뉴발란스 출첵이 좋은 것이 보너스 포인트를 준다는 겁니다. 일 년 동안 출석 체크로 모을 수 있는 포인트가 얼마가 되냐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출석을 해서 모을 수 있는 포인트가 만 팔천이백오십 점, 여기 십사 일, 이십팔 일 만근시 받을 수 있는 보너스 포인트를 더하면 총 오만 사천이백오십 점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제 포인트를 쿠폰으로 교환해 줄 건데요. 프로필 화면에서 나의 엔비 포인트로 들어가시면 쿠폰으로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쿠폰과 액티비티 쿠폰 중 상품 쿠폰을 선택해 주세요. 일 년 동안 모은 포인트를 오만 원 쿠폰으로 바꿔줍니다. 자, 이제 결제 페이지에서 쿠폰을 먹여주면 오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십이만 구천 원에 이에로 V7 Goretex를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십이만 구천 원에 고어텍스와 비브람 메가그립 적용된 신발을 살 수 있다면 완전 개꿀인 거죠. 지금 포인트가 없으시더라도 내년에 구입을 혹시라도 생각하시고 있다면 출석 체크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뉴발란스 이에로 V7 Goretex였습니다.
안녕!